어, 소단원 수준별 경우의 수부터 할게요. 지금 아주 황당하게 기본 문제 일 번부터 <laughs> 틀려 나가는데, 그지? 어, 좀 웃으면서 하도록 최대한 노력할게요. 지랄 안 하고. 자, 어, 일부터 육까지 적힌 수 중에서 네 개의 공을 꺼내고 있죠. 네 개의 공을 꺼내는데 적힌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의 합이 칠이 돼야 된대. 그럼 합이 칠이 되려면 어떤 경우가 있어요?
일, 육,
어, 자, 가장 작은 수하고 가장 큰 수 합이 칠이 되는 경우는 일하고 이가 있고요. 아, 일하고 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하고 오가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삼하고 사가 나오면은 중간에 수가 나와야 되잖아. 얘가 작은 수고 큰 수려면. 그럼 얘는 안 되죠.
네.
그치? 그 다음에 이하고 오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네 개를 꺼내고 있잖아. 그러면 이가 오고 오가 오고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되니? 삼, 사 이런 케이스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일하고 육이 왔어요. 그럼 여기는 이제 두 개가 더 와야 되니까 이거 이거 네 개 빼고요. 요렇게. 그죠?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 씨 이 이렇게 되죠. 이거 몇 가지니?
육이요.
여섯 개. 그리고 이거 하나. 그래서 몇 가지야? 전체는 일곱 가지입니다.
일곱. 순서 바뀌는 거는
보자. 자, x가 일, 이, 삼, 사인데 x에서 x로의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정의역이 일, 이, 삼, 사고 공역도 일, 이, 삼, 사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함수를 보는데요. 얘를 만족해야 돼. 따져보죠 뭐. 에프 일이 어때야 되니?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네.
다 가야 돼요.
그럼 이 친구 갈 수 있는 곳은 어디예요?
한 군데요.
한 군데밖에 없죠. 그쵸? 그 다음에 에프 이는요? 몇 군데 갈 수 있어요?
두 군데요.
어, 일하고 이 두 군데 갈 수 있죠. 삼은요?
세 군데.
세 군데. 사는요?
네 군데.
그럼 몇이니 이거? 열 가지야?
아니요.
스물네 가지죠.
왜 스물네 가지예요?
어, 봐봐. 여기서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니? 얘 갈 수 있는 건 몇 군데니?
한 군데요.
아니, 그냥 함수의 개수요.
아, 네 군데요.
네 군데. 얘는요?
네 군데.
네 군데. 얘는요?
네 군데.
네 군데. 얘는요?
네 군데.
그래가지고 몇 개 나와요? 이백오십육 개가 나오죠?
네.
왜 곱했어? 각각 나오는 거잖아. 얘가 어디로도 가든 얘도 어디로 갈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죠. 얘는 여기로 한 군데밖에 안 가지만 에프 이는 일 또는 이로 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두 가지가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요. 각각에 대해서 얘가 뭐 일, 일로 갔는데 얘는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다 곱해야 되는 거죠. 그죠? 영, 일, 이, 삼, 사를 가지고 다섯 개의 어, 숫자 카드를 가지고요. 뭐야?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거죠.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데 일의 자리의 숫자가 일의 자리의 숫자가 백의 자리의 숫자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뭐 하나씩 넣어봐. 일의 자리의 숫자가 영이 나왔다고 치자고. 그럼 백의 자리의 숫자는 누가 와도 상관이 없죠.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개지?
세 가지, 세 개,
네 개, 세 개, 사, 삼 해서 열두 가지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 왔어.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누구예요?
세 개,
이, 삼, 사, 세 개죠. 그래서 삼. 그 다음에 이, 삼, 사, 세 개인데 여기는 아무거나 와도 되죠.
세 개,
그러면 일이 오고 일이 오고 이거 왔으니까 나머지 세 개 남았네? 해서 아홉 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가 오면 여기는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삼하고 사 두 개 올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아무거나,
아무거나 몇 개 있어? 세 개죠. 요게 이제 일의 자리의 숫자가 이일 때고 일의 자리의 숫자가 삼일 때는 백의 자리의 숫자는 하나.
하나,
여기는 아무거나 와도 되고, 그죠? 얘가 사면은 이거 빵개 되니까 없잖아? 그러면 이 친구들을 다 더해주니까 십팔, 십이, 삼십까지가 나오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하나씩 좀 케이스를 좀 나눠가지고 천천히 순서대로 따져줘야 된다고. 자, 십이 번 봅시다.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두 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앞에서 두 번째와 네 번째는 반드시 남학생이 온다. 여기 반드시 남학생, 셋, 네 번째 여기도 반드시 남학생이 온다. 나머지는 자, 두 번째, 네 번째 남학생, 나머지는 아무렇게나 와도 되는 거죠? 그러면 남학생 두 명을 요렇게 세우는데 몇이야? 사 피 이가 되겠죠? 사 씨 이로 하면 곱하기 이 팩을 하면 돼. 자리 맞춰주면. 그럼 자, 지금 두 명 날라갔으니까 몇 명 남았니? 네 명 남았죠? 그 네 명을 일렬로 세우면 되잖아. 이제 사 팩. 그죠?
네,
그럼 얘는 몇이니? 십이 곱하기
이십사요.
이십사니까 이백팔십팔 가지.
어, 알파벳에서 모음이 아에, 이오, 우야. 그러면 적어도 한쪽 끝에, 그러니까 뭐죠? 양 끝에
다 자음.
모두 자음이 오는 걸 보는 거죠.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전체에서 빼기 양 끝에 모두 자음이 오는 걸 빼주는 겁니다. 그런데요. 어, 얘는 지금 네 개의 문자를 택해야 되네. 그지?
네.
어, 이 중에서 지금 모음이 누가 있어요? 모음이 A하고 E가 있는데 모음이 두 개가 다 들어올 수도 있고 모음이 하나만 들어올 수도 있겠네.
아닐 수도.
그럼 그걸 또 따져야겠네. 그죠? 그래서 자, 일단 네 개를 선택하는데요. 모음이 한 개인 경우, 다음에 모음이 두 개인 경우로 나누자. 그럼 모음이 한 개인 경우는요, A, B, C, D 이렇게랑 E, B, C, D 이렇게죠. 그쵸? 요 친구를 나열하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와야 되는데 지금 봐봐. 전체는 몇 가지야 그러면?
네 가지.
자, 요거 하나만 놓고 볼게요. 요거 하나. 이거를 나열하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니?
스물네 가지.
어, 사 팩토리얼 이렇게 되죠. 그리고 빼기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양쪽 끝에 자음이 와야 돼. 지금 요건 안 볼 거야. 양쪽 끝에 자음이 와야 되면은 몇이야? 자음이 하나, 둘, 세 개니까 삼 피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양쪽 끝에 자음 오고 나머지 두 개 나열하는 거니까 이 팩 이렇게. 아,
여섯 건이 더 쉽지 않아요?
음?
여섯 건.
지금 여섯 건으로 하고 있잖아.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 이 개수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 내가 A, B, C, D 뽑았을 때도 있지만 E, B, C, D 뽑았을 때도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야겠죠. 두 배. 그러면은 요게 몇이라고?
이십사요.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네.
삼 곱하기 이.
그러면 몇 개니? 스물네 개 나오고. 그 다음에 모음이 두 개여라. 그러면 A하고 E가 있고 B하고 C를 뽑았다고 치자. 그럼 이런 게 모두 몇 개 나와요? 세 개 나옵니다. 일단 비씨냐 비디냐 씨디냐 이렇게 모음 두 개는 뽑은 거고.
네.
그러면 이것도 역시 전체가 사 팩에서 양 끝에 자음이 오는 거니까 뭐니? 이 팩이죠 그냥?
네.
자음 자음 이 피 이 그지? 그 다음에 곱하기 어, 이 팩 이거를 곱하기 삼을 해야겠네.
이.
세 개.
요거. 그러면은요, 이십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까 몇 개니?
육십.
육십 개. 그러면 모음은 한 개 뽑을 수도 있고 두 개 뽑을 수도 있잖아. 정답은 팔십사 개.
네.
자, 이, 삼, 사, 오 해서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꺼내는 거야. 근데 모두 짝수여야 돼. 그럼 짝수 중에서 세 장 뽑아야 되잖아. 짝수가 이, 사, 육, 팔, 네 장이 있죠.
네.
어, 네 장 중에서 세 장을 꺼내면 되니까 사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짝수 중에서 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삼이 적힌 카드는 뽑지 않아야 되죠.
네.
그럼 삼을 빼버리면 몇 장이니?
여섯 장이요. 아, 일곱 장, 일곱 장.
어, 일곱 장 중에서 세 장을 뽑으면 되네, 그냥. 칠, 육, 오, 삼, 이, 일. 그래서 삼십오 가지. 대각선이 오십사 개. 자, N각형에서요. 대각선의 개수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삼. 이게 지금 뭐가 헷갈리는 거니?
원하고 약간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냐, 뭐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냐, 뭐 이런 거거든. 왜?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내각의 총합 구하는 거랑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거랑을 같이 배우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죠. N각형이 있어요. 그러면 꼭지점은 n개가 있겠죠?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모두 몇 개야?
일, 이, 삼, 사.
자, 몇 개를 못 그어요?
두 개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는 어, 세 개를 못 긋는 거야.
못 걸어요.
그래서 엔 마이너스 세 개를 그을 수 있습니다. 세 개 빼고 다 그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모두 n개야. 여기서 이렇게 그은 거, 여기서 이렇게 그은 거 똑같으니까 나누기 이를 하는 거라고.
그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또 이렇게도 보거든요. 봐봐. 예를 들어서 오각형이 있어요. 그러면 대각선을 그으려면, 대각선을 그으려면 봐봐. 어떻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거야. 그러면 여기 여기 뽑으면 그게 대각선이 되잖아요. 근데 안 되는 거는 몇 개 있어요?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빼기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몇이니? 십 빼기 오여서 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공식대로 들어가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이에서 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조합을 이용해서 이렇게 푸는 것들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 얘기는 오늘 처음 합니다. 왜? 그냥 공식만 알고 그냥 가면 되잖아, 이 정도는.
다음요. 자, 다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요. 각 역에서 타는 사람은 없고요. A, B, C 두 개의 역에서 모든 학생이 다 내리는 방법이다. 그러면 두 개의 역에서 모두 내려야 되잖아. 그러면 A냐 B냐 한 개에서 내리면 안 되죠, 이거? 두 개에서 내리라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 다섯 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개 조로 일단 나눠야 될 거 아니니. 그러니까 다섯 명을 두 개 조로 나누는 방법은 어떻게 되죠? 한 명, 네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나눌 수 있어.
삼,
그러면 얘는 몇 가지야? 오 씨 일이고 얘는요?
오,
오 씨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지금 몇 가지니?
다섯 가지요.
어, 얘는 다섯 가지고 얘는 몇 가지야?
열 가지.
열 가지야. 이게 이제 둘로 분리를 시킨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내리게 시켜야죠. 그러면 자, 지금 총 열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열다섯 가지가. 그럼 얘를 놓고 보자. 얘를 놓고 한 명, 네 명인데요. 얘가 이제 어디서 내리겠니? A, B라고 쳐봐. 그럼 한 명, 네 명, 네 명, 한 명 이건 다르잖아. 그것까지 따져야 되죠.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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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개 조로 나눈 거를 두 개 역에서 내리려면 어떻게 돼요? A, B냐, B, C냐, C, A냐 몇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가 나오죠. 그리고 자, A, B가 선택이 됐으면 한 명, 네 명, 네 명, 한 명은 다르니까 다시 곱하기 이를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총 전체적으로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각각 여섯 가지씩이 나오니까 구십 가지가 되죠. 여기서 사실 요거 두 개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삼 피 이, 세 개 중에 두 개 선택해서 집어넣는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자, 십이 번 봅니다. 자, 영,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요. 세 개의 숫자를 택해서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발을 했어요. 뭐 백이십삼 뭐 이렇게요. 근데 요거를 만족해야 된대. 어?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 삼, 사를 뽑았으면 사, 삼, 이 이거밖에 안 되잖아. 그쵸? 제가 요렇게 돼 있으면은 뭐를 본다? C를 본다. 요런 얘기 한 적도 있을 겁니다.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에서 우리가 combination을 쓴다고 얘기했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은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중에서 무조건 세 개를 뽑으면 돼. 세 개를 뽑으면 어떻게 뽑을, 뽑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육, 씨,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몇 가지야 이거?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니까 몇이니?
이십 개가 나오죠. 아이 선생님 여기에 영이 오면 안 되는데요. 여기는 영이 올 리가 없죠. 영이, 영을 뽑았으면 영은 여기에 무조건 올 테니까. 그쵸? 순서를 맞춰서 어차피 순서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얘는 다른 점이 뭐야?
A, B요.
같아도 되네? 같아도? 그러면 봐봐라. 이런 경우가 몇 가지야? 스무 가지잖아.
아, 예.
방금 구했잖아. 여기서 이제 뭐만? 이런 것만 추가하면 되겠네. 그죠?
예.
아구 졸려. 아구 졸려. 자, 이런 것만 추가하면 되니까 얘네 둘은 똑같으면 되니까 이제 몇 개를 뽑으면 되니?
다섯. 두 개.
두 개 숫자만 뽑으면 되잖아.
똑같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똑같으면이 아니, 여기서 지금 세 개를 선택하는데 내가 두 개를 선택했어.
네.
그러면 사, 사, 삼 이렇게 나온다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똑같은 걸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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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러니까 생각을 좀 잘 해야 돼. 문제 우리 이 정도 많이 풀었으면 <laughs> 이거 좀 감 잡으셔야 될 때도 됐는데. 자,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으니까 어차피 내가 일을 뽑았어. 그럼 일, 일 쓰는 거라고 그냥. 그러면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 몇 개야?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죠. 그러면 아니 선생님 얘, 뭐야 이게 지금 영, 영 하면 안 되지만 영은 올 리가 없죠. 왜? C가 제일 작은 수니까 내가 영을 뽑았어도 여기에 영이 가는 거죠. 일, 일, 영, 뭐 이, 이, 영 이런 게 되겠죠. 그쵸? 그럼 얘는 몇 개야?
열다섯 개,
그니까 이 새끼를 만족하는 거는 총 몇 개가 됩니까?
서른다섯 개.
어, 서른다섯 개가 되겠죠.